들어왔고요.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예전에 모스크바 가다가 지나서 몇번 봤는데 이뻐서 저장해 놨다가 오늘 드디어 왔고요. 입장료가 무료인 게좀 신기하네. 이따 트 영상 찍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주세요. 여기. 리아. 여보. 깨르보로크에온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와... 거대한... 거대한 문이네요 어 저기 아울렛 같다 맞지? 와 이쁘다 아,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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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울렛을 얘기하지. 우와 저 자전거 저 재밌겠다. 어? 어때 스마트리? 빌라시펜 시메네. 어? 그러면 여기 먹을 때도 마음이 있는 것 같고요. 안 추운데? 반대편에도 먹을 데가 많습니다. 스트리트 푸드가 많네요. 수 어? <laughs> 네, 저희 꼬리 <고리>, 꼬리잘란다 <laughs> 닭고기 샤슬릭이랑 이게 뭐지? 러시아식 튀김만두 시켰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맛있어야 될 텐데. 그림 같네요 진짜 성당에 어, 뭐가 많습니다 여기 박물관도 있고 시간 되시면 한번 놀러 오세요 여기 공짜네요 티켓도 입장료가 무료입니다 성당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오시면 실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촛불 사러 왔습니다. 기차 있다 그지 삐삐? на небе. Я вижу здесь.

바까바까 여기 손 흔들어주세요 미니잡이라이네 <laughs> 저희 다 봤구요 마지막은 옥수수 먹으면서 집에 가려고 합니다 네발 자전거 잘 탔구요 안녕 안녕 여기 네, 안녕해주세요 너무 재미었어요 주말에 잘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너무 아름다워요 네. 아름다워? 요 엄마, 꼭 왔으면 좋겠어. 계속, 계속 하고 싶어요. 계속 하고 싶어? <목소리> 뭘 하고 싶어? 계속 가고 싶어? <목소리> 아, 계속 있고 싶다고? 알았어. 안녕히 계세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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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Если такой бомб если я два раза ставлю, вы лайк поставите. Окей, давай. Эй, хамбон. Сейчас попробуем еще раз. Okay. Что там? Рыбка? Рыбка там была?